안녕하세요. 전통요리 연구가 박효순입니다. 오늘은 어, 전복을 좀 갖고 나왔습니다. 전복을 제일 큰 거 사니까 한 육칠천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갖고 나왔습니다. 수저를 좀 집어넣어 갖고요. 요걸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면서 내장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떼어내시면 됩니다. 이걸 한 바퀴 쫙 돌리시고 떼어내시면, 그리고 내장은 별도로 갈아서 쓸 겁니다. 그래서 내장을 이렇게 끊어 주셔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솔로 이제 여기 부분을 닦겠습니다. 빨판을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이렇게 전복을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렇게 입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입 있는 데를 어, 또 꺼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보면 여기 입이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이제 다 빼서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내장은 아, 좀 갈아 줄 겁니다. 내장은 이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끊어내시고, 찹쌀을 두 컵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어, 불을 좀 올리시고요. 불을 좀 올리시고요. 참기름을 좀 넣고 어, 일단 쌀을 좀 볶아 보겠습니다. 우선 참기름을 좀 넣고요. 쌀을 좀 볶아 보겠습니다. 어, 참기름을 이렇게 한 두 술 정도 넣으시고요. 이렇게 쌀을 좀 볶아주세요. 이렇게 볶아주시면은 아주 참기름 냄새가 아주 고소하게 올라옵니다. 또 뽀글뽀글 끓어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내장을 갈아 놓은 데다가 어, 좀 육수를 좀 부어주시고요. 육수는 제가 어, 멸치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양파, 파, 어, 집에 있는 야채들 넣고서 이렇게 갔습니다. 그리고 새우도 좀 넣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볶아지는 쌀에다가 요거를 좀 부어주겠습니다.
이렇게 보주시면 우선 까매졌죠, 국물이. 물이 작은 듯해서 물을 좀 더 붓겠습니다. 음, 벌써 끓어오르네요. 음. 전복은 어, 거의 그 먹기 직전에 어, 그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선 손질해서 썰어만 놓을게요. 이렇게 좀 두툼하게 썰어주죠. 뭐 짧게 썰어도 되는데 또 뭐 가족끼리 먹을 때 뭐 굵직하게 좀 먹어보죠. 뭐 한 육, 칠 분 정도 끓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우, 이제 맛있게 되네요. 우리 제주도에서 해녀의 집에서 먹었던 전복죽 저리 가라로 맛있습니다. 자, 우선 전복을 또 넣어볼까요? 음, 불은 항상 중에서 약불로 이제 한 오 분이 지나면 중에서 약불로 넣어주시고요. 저 전복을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소금 간을 좀 해봐야 되는데 제가 한번 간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떤가 한번 보고. 음, 조금 싱거우니까 소금 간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. 또 뭐 기호에 따라 또 뭐 직접 넣어서 드셔도 되니까 저는 이렇게 좀 간간하게 좀 한번 넣어봤습니다. 아주 잘 끓어나고 있어요. 자, 이제 나머지 시간을 불을 약불로 줄이시고 약간 뜸 들이듯이 한 죽은 한 십 분이면 모든 죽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우선 드시고요. 한 이, 삼 분 정도 뜸을 좀 들여보겠습니다. 와, 죽이 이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아주 맛있는 전복죽이 아주 맛있게 완성됐습니다. 이거 보세요. 맛있겠죠? 음, 한번 그렇게 담아 보겠습니다. 어우, 전복이 아주 가득가득하고 또 우리가 직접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건강하고 맛있겠어요. 그죠? 그리고 이렇게 파를 또 이렇게 향기가 맛있게 나게 이렇게 얹어주면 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전복죽을 다 만들어 봤습니다. 마트 가시다가 지나치지 마시고요. 혹시 물에 담궈져 있는 전복 있으면 한 두 개 사다가 쌀 한 두 컵 담그신 다음에 내장 갈고 그리고 물 붓고 이렇게 끓이시면은 아주 맛있는 전복죽이 됩니다. 면역력에도 아주 좋고 그 다음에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여러분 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간편하고 맛있는 죽 꼭 해서 드셔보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